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오디오 채널입니다. 벤츠 GLE 사오공을 출고하시고 나서 뭐 부메스터 오디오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별로이고 소음이 좀 조용한 줄 알았더니 시끄럽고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하면 이 방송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엘이와 GLE 쿠페, 지엘에스 모델이 오월 달부터 진짜 판매 대수가 꽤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뜯어놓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엘이와 GLE 쿠페 같은 경우에는 요 도어 트림 사이즈가요, 어, 비교한다 그러면 경쟁 모델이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 엑스식스니까 걔네랑 비교를 해보면 도어에서 들어오는 풍절음에 대한 대비책이 훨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X 시리즈는 유리창이 크고 지엘이와 GLE 쿠페는 문짝이 더 큽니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요 정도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가 한 요만큼이 더 유리창이냐 문짝이냐 그렇게 되어 있는데, 흡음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소음 부분에서는 지엘이와 GLE 쿠페가 조금 더 조용합니다. 도어 트림의 구성을 보면은요, 피스못을 조립하는 부분하고 도어 캐치를 연결하는 부분, 그리고 흡음재는 이렇게 걸게끔 구성이 되어 있고요. 도어 핀들이 있고 도어 조립할 때 위치 잡아주도록 되어 있고 사 점 삼 인치 정도 되는 사이즈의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부메스터 오디오 시스템은 사람 목소리랑 고음은 전부 다 요 작은 스피커에서 들려지는 거고, 운전석과 조수석 발판 쪽에 별도의 서브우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사 인치짜리 스피커를 바꿔주면 목소리 부분이 좋아지고, 필러에 있는 트위터를 바꿔주면 치치치치 하는 고음이 좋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방음을 할 때는 반드시 순정 흡음재를 그대로 쓰면서 추가로 시공해야 효과가 있는 거지, 순정 흡음재는 별로야 이러면서 버려버리고 본인들이 취급하는 뭐 쓰리엠 이런 거 말고 검증 안 된 재료 이런 걸로 바꿔버리는 거는 오히려 순정보다 더 시끄러워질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소비자분들께서 잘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방음해 놓은 거 보면은요, 쓰리엠 신슐레이트를 어, 이렇게 뻥 뚫려 있고 뻥 뚫려 있던 거 이런 거를 새로 재단을 했죠. 순정 위치 그대로에 걸어 놓고 스피커 단자 꼽는 부분 노출시켜줬죠. 반대쪽 봐도 똑같죠. 저 혼자 다 했으니까 똑같죠. 요거는 이제 피스못 부분 ambient light jack이 있고 요렇게 마감을 해놨습니다. 요렇게 해서 조립을 하면 혹여나 교통사고 이런 걸로 도어를 교체하거나 판금을 해도 요 안쪽 트림은 그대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방음을 또 새로 해야 되거나 하는 번거로움이 없고요. 서비스 센터에서 뜯었다고 해도 이 정도 마감을 해놓은 거를 갖고 태클을 거는 미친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서비스 센터와 마찰이 전혀 없는 시공을 했고요. 스피커 음질 개선 같은 경우에도 원래 위치 그대로에 들어갔고 배선을 건드린 게 없습니다. 부메스터 오디오 시스템은 command 통합 시스템이 이제 소스 기기 역할을 하고요. 여기서 별도의 앰프가 장착되어 있죠. 별도의 앰프에서 스피커대로 배선이 나오는데 세팅까지 되어 있진 않고요. 기존 모델들은 콘덴서로 코일로 그렇게 해서 주파수 커팅을 해놓은 상태이고 별도의 서브우퍼가 있기 때문에 앰프 출력 여유롭고 앰프 음색 괜찮고 우퍼 조금 아쉬운데 뭐 얘네로 이제 좀 덮어버리면 되니까 음질을 개선을 한다 그러면 최우선시 돼야 되는 게 스피커입니다. 근데 지엘이와 지엘에스 같은 경우에 스피커 장착하는 난이도가 좀 높은 차량이에요. 뭐 뜯고 붙이고 조립하고 이게 어렵다는 게 아니라 소리를 만들기가 꽤나 어려운 차량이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의 카오디오 샵에서는 스피커만 바꿔서는 오디오 소리를 만들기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앰프를 장착을 하는데요. 앰프라는 거는 말 그대로 증폭기예요. 없는 거를 추가하는 게 아니라 스피커를 우선적으로 바꿔줘야 되고 그 다음에 앰프를 교체를 하는 건데요. 교체를 할 필요가 없어요. 순정 부메스터 앰프 출력이 충분합니다. 그럼 왜 교체를 하냐? 순정 앰프에서는 저음과 중음과 고음, 앞, 뒤, 좌우 이렇게밖에 세팅을 할 수가 없는데 앰프 교체를 하면은요, 이렇게 쫙 해서 이퀄라이저를 개별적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소리는 플랫한 게 가장 좋은데 스피커 설치가 제대로 안 됐을 경우에는 소리 자체가 막 왜곡돼서 나오고 막 귀 아프게 나오고 그럽니다. 그러면 순정 오디오에서는 저음, 중음, 고음밖에 건드릴 수가 없죠. 물리적으로 스피커를 제대로 달든가. 근데 물리적으로 이게 스피커 제대로 장착이 안 돼서 문제가 발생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순정 스피커에 앰프를 장착만 하는, 앰프만 바꿔버리는 그런 업체도 있습니다. 이게 참 나쁜 거예요. 순정 스피커엔 순정 앰프가 제일 좋아요. 근데 그게 마음에 안 들면 스피커를 바꿔야 됩니다. 근데 앰프를 먼저 바꿔. 왜? 그게 쉬우니까. 앰프를 바꾼 다음에 그 이퀄라이저가 이렇게 쫙 있잖아요. 두 하고 소리가 나오는데 우 하는 소리, 여기를 올려, 띠 하는 소리는 낮춰, 막 이런 식으로 소리를 만져 놓으면 뭔가 바뀌었다라는 느낌이 들긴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시스템으로 부메스터 시스템이 되어 있는 것 중에서 아, 이 시스템의 소리는 어떻고 앰프 특성이 어떠니까 내가 스피커를 이 많은 애프터마켓용 제품들 중에 요 제품이 매칭이 좋아, 이거를 좀 소비자가 접근하기 쉬운 가격에 공급을 하고 장착을 할 땐 내가 진짜 벤츠에서 일하는 사람처럼 최고의 퀄리티로 작업을 해서 미스나는 부분이 없고 왜곡되는 부분이 없게 할 거야 라고 하면 뭐 스피커 장착하면 소리 완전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되잖아요, 하나라도. 그러면 불필요한 비용을 청구를 하면서 이제 스피커를 장착을 하고 그 음량이 똑같거나 더 줄어들거나 더 커지거나 이 셋 중에서 장착을 제대로 하면 비슷하거나 조금 더 커지거든요. 근데 여기서 미스가 난 거예요. 그러면 앰프는 증폭기잖아요. 소리를 더 키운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순정 상태에서 볼륨을 오십 퍼센트밖에 안 올리는데 앰프를 바꿀 필요가 있나요? 없죠. 볼륨이 좀 부족해. 그럼 더 높은 출력의 앰프로 바꿔주는 건데 그럼 결국 스피커를 또 바꿔야 되고, 그러니까 스피커는 무조건 바꿔야 되는 거예요. 결국. 근데 순서를 바꿔버리는 거지. 자기의 허접함을 감춰버리기 위해서 소비자의 지갑을 열게 하는 그런 방법이에요. 일단 쉽잖아요. 뭐 차가 뭐 지엘이가 나오건 지엘에스가 나오고 그냥 뭐 앰프 달고 세팅 그냥 이퀄라이저 차차차착 바꿔버리면 되니까. 그런 내용인데 어떻게든 소리는 바뀝니다. 바뀌는 걸 좋다고 좋아졌다고 그렇게만 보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좀 길어졌는데 앰프는 증폭기인데 <laughs> 증폭기를 교체를 했어요. 그럼 뭐 순정 상태의 부메스터 앰프보다 출력이 높아지진 않았는데, 그런 다음에 세부 설정 들어가서 이퀄라이저를 막 마이너스 구 디비, 마이너스 칠 디비 이렇게 세팅을 해버려요. 아니 증폭기를 달고 저항으로 낮춰버린 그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러니까 그런 거에 낚이지 마시고 딱 필요한 것만 필요한 예산에 맞춰서 내가 원하는 만큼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요 방음제 붙어 있죠. 흡음재. 요 안에도 흡음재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메모리 폼 같은 걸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요만큼만 가위질 해갖고 뜯어내도 저 같은 사람은 느껴요. 요 흡음재만 빼도 이게 소음 밸런스가 달라지거든요. 전체적인 소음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 신차를 구매해서 연구하는 사람입니다. 지엘이와 지엘에스 전용 풀방음, 이 차량에 맞는 풀방음은 백삼십만 원 예상하시면 되고요. 아까 우리 뭐 했죠? 문짝 뜯고 센터 스피커 바꿔주고 문짝에 스피커 바꿔주고 이렇게 다인오디오 제품으로 교체를 해줬죠. 이 제품은 이제 다인오디오의 서펙스라는 제품 구성이고요. 앞 스피커 네 개 이렇게 바꿨고 센터 스피커까지 교체하는 비용이 부메스터 서라운드 시스템이 들어간 벤츠 기준으로 해서 다인오디오 서팩스 오 다섯 개의 스피커 이백오십오만 원이고요. 부메스터 오디오가 적용된 벤츠에서 스피커 튜닝을 해서, 그러니까 스피커 교체하고 소리를 튜닝을 하는 작업을 해서 최소 비용과 최대 비용을 보면은요, 앞문짝 스피커 네 개와 센터 스피커 한 개 기준으로 해서 백칠십만 원부터 사백육십오만 원까지 한 다섯 가지 정도 종류가 있고요. 거기에 맞는 뒷스피커 옵션이 또 한 세네 개 정도 있는데, 앞에 문짝과 센터 스피커를 어떤 제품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뒤에 스피커 선택지가 달라지는 거라서 세부적인 내용은 카톡이나 전화로 상담하시길 권장하겠습니다. 네, 작업 예약은 이 주 정도 밀려 있으니까 미리미리 하셔야 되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